안녕하세요. 유스비의 김성수입니다. 저희는 인공지능 안면인식을 통한 본인인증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저희가 타겟하는 시장은 비대면 인증 시장입니다. 현재 코로나 사태 이후 비대면 서비스 이용 고객의 수는 급증하였습니다. 동시에 문제점도 많이 발생했는데요. 위조된 신분증을 이용해 일억 원의 대출을 받는 등 비대면 인증의 허점을 이용한 문제가 발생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 발생의 원인은 바로 신분증 사진 위조가 쉽기 때문입니다. 얼마든지 위조된 신분증을 이용해 비대면으로 대포폰, 대포통장을 발급받는 것이 가능합니다. 즉, 타인의 신분증 개인정보만 알면 누구나 쉽게 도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인증을 시도하는 고객이 정말 본인이 맞는지를 확인하는 것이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현재 금융실명법에 제시된 비대면 본인인증 방법은 여기 다섯 가지 중 두 가지를 중복으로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가장 많이 이용되는 것이 신분증 사진 촬영 후 실명 계좌에 일 원과 인증코드를 보내는 방법 또는 상담원이 직접 영상통화를 통해 얼굴을 대조하는 방법입니다. 그러나 이 영상통화 방식의 인증을 고객들이 불편해합니다. 상담원이 이십사 시간 서비스를 하는 것이 불가능하고 또 상담원에게 자신의 얼굴을 보여주는 것이 부끄럽다는 것이죠. 그래서 저희는 해결책으로 인공지능을 이용한 안면인식 본인인증 솔루션을 개발하였습니다. 신분증 사진과 본인의 얼굴을 인공지능으로 비교하여 자동 인증이 가능하게 하는 것입니다. 저희 서비스의 플로우는 이렇게 간단합니다. 하지만 여기에 핵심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바로 신분증 사진 진위 여부 확인 스텝과 또 실시간성 검사, liveness 검사 단계입니다. 저희는 신분증의 위변조를 탐지하기 위하여 신분증 사진의 디비와 보안을 유지한 상태로 얼굴 특징점을 비교하여 위변조 여부를 판별하는 방법을 이용합니다. 그리고 인증하는 사람이 실제 사람인지 확인하는 liveness 검사 단계입니다.
타인의 사진이나 동영상 또는 정교한 얼굴 마스크를 이용해도 인증할 수 없도록 쓰리디 얼굴 모델링과 기타 liveness 실시간성 검사를 적용합니다. 실제 사람이 아니면 절대 통과할 수 없습니다. 안면인증 시장은 굉장히 빠르게 성장하고 있고 내년에는 오천칠백억 원의 시장을 형성할 예정입니다. 금융권뿐 아니라 비금융권에도 다양하게 이 기술이 적용될 수 있습니다. 저희는 안면 인증이 필요한 업체들에게 솔루션을 에이피아이와 에스디케이 형태로 제공합니다. 한 달에 한 곳만 계약이 되고 보수적으로 월 최소, 최소 금액만 받았다고 할 때 삼 년 후에 저희는 백삼억 원의 매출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더 빠른 속도로 서비스 계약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또 이번에 정부에서 시행한 비대면 바우처 사업에 저희가 공급 기업으로 선정되면서 마켓에 매우 경쟁력 있는 가격으로 솔루션을 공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내년까지 공격적인 마켓 진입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저희는 개발, 법률, 마케팅 등 박사급 인력을 포함하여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이 팀을 이루고 있습니다. 성공을 향해 함께 달려가고 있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